네.
앞에 좀 앉아요.
앞에 앉아주세요.
네, 앉으세요, 앉아.
얘가 제일 괜찮다고요?
어.
왼쪽에.
당신이 짱이랍니다.
네. 홍진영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아, 오늘 오신 분들께, 예, 그래, 이쁘죠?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알고 있어요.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네. 아, 오늘 저 연핑크 느낌이죠?
네, 맞춰 입고 왔어요, 저도.
어우, 그래요.
네.
아주 심하게 신경을 쓰고 왔습니다. 예?
<laughs> 뒤에도 리본이 있어요.
그래요. 아, 포인트도 있어요.
<laughs> 핑크 리본. 네.
네. 아, 이 많은 분들 지금 저 일요일 오전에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일단 정말 너무 상쾌하고요.
네.
또 바다가 옆에서 있잖아요. 그래서 걸어오는 길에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일단 그 땡볕, 지금 땡볕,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아, 날씨가 많이 좋았는데, 아, 이분들은 그 날씨 속에서 지금 10km를 뛰신 분들이에요.
아, 예.
예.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 네, 예? 애교 3종이요? 자, 뭐, 한번 하죠, 뭐. 예, 예. 원하시는데.
<laughs> 아.
자, 핑크 애교 나갑니다.
오늘 기분 좋아. 핑크 마라톤 나?
<laughs> 아, 예.
<laughs>
그래요. 아유, 예. 아, 정말 핑크 여신 같아요, 오늘. 아, 근데 우리가 또 오늘 할 게 있습니다. 사실 저 여기 계신 분들 다 알고 계시는데, 핑크 리본 모양을 만들어서 핑크 소품을 활용해서 핑크를 알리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 핑크 리본 캠페인을 연중 캠페인으로 좀 끌고 가자 그래서 만든 건데, 아까 저 유아인 씨가 오셨거든요.
네. 네네.
근데 다음으로 이걸 해줄 분을 초청 가수인 홍진영 씨로 지목을 하고 가셨어요.
캠페인은 12시에 끝난다는 소리 같아요.
그래서 홍진영 씨가 해주셔야 되는데 다음 사람도 지목하고 그러셔야 됩니다.
네. 네.
자, 어떠세요?
아, 다음 사람을 지목을 해요?
네네.
저는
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네. 그래요.
<laughs> 저는 신영일 아나운서님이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바로 옆에 계시잖아요.
그래요. 예. 자, 여러분 뭐, 예.
네.
뭐 세상 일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옆에 있는데 또 뭐 지목하면 또 그렇잖아요. 제 입장도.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저 말 나온 김에 우리가 같이 핑크를 만들죠. 예.
네네, 그러시죠.
자, 그러면 핑크 리본을 우리가 요렇게 해가지고, 예. 네. 아, 요렇게. 예. 처음 해봐서 또, 예. 그래요. 네네.
아, 손이 말을 안 들어요.
예, 요렇게, 예. 자, 요렇게, 아, 요거네요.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자, 예, 예.
어머, 예쁘다.
자, 아, 그럼 괜찮네요.
예.
예. 여러분 괜찮죠? 아, 처음 하는 거 지금 저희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괜찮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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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예.
언제까지로 오셔야 돼요?
네. 다 찍은 것 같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저도 이제 다음 사람 지목해야 되니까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제 후배 중에 또 한 명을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요.
네.
자, 이제 다음 곡 듣기 전에 요거 저 어떻게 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만들어서 뭐 핑크 손수건을 하든지 핑크색 관련된 아무거나 다 들어가 있으면 괜찮습니다. 자기의 SNS에 올리시고 공식 홈페이지 15주년 이벤트 페이지에 올려주시면 월별로 포토제닉을 선정해서 헤라 화장품을 드립니다.
오, 예.
네, 괜찮죠? 예. 자, 여러분도 저희가 이렇게 한 대로 보여드린 대로 참여를 좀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홍진영 씨께서 우리 저 유방암 환우 여러분께 힘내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조기 치료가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모든 환우님들 힘내시고 좋은 생각 많이 많이 하시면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렇거든요.
네네.
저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라서 항상 좋은 생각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화이팅!
네. 자, 유방암 환우 여러분께 격려의 메시지까지 해드렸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곡 들을 텐데, 이분들이 지금 느낌이 노래 한 곡 듣고 그냥 보내드릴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앵콜이 나온다면 어떻게 하실래요?
해야죠.
해야죠.
부산까지 왔는데 앵콜 안 하고 하겠어요.
그럼요. 예, 그럼요.
<laughs> 네.
의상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아마 그냥 가지는 않을 거예요. 예. 자, 두 번째 노래는요?
네, 두 번째 노래는 부기맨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안녕하세요.
끝내주네요. 젠틀하네요. 당신은 끝내주네요. 보지 말아요. 자꾸 보나요. 설레게 뻔히 보지 말아요. 흔들흔들해 마음이 흔들해 두근거리게 하는 사람 당신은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남의 있는 척 하지 말아요. 모른 척 하지 말아요. 고민 말아요. 용기를 내요. 고민 고민하지 말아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당신이 오고 있어요. 기분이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이아이아이아이야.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이아이아이아이야. 부기 부기 부기맨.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앵콜 나올 줄 몰랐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 부산 이곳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너무 반가웠고요. 여러분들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려요. 네, 점심 식사 맛있는 거 드시고요. 드셨어요? 아니요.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아셨죠? 네. 그러면 앵콜곡으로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곡이에요. 산다는 건, 네, 산다는 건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산다는 건 그런 거예요. 힘들고 아름다운 지나 산다는 건 참 좋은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활짝 웃으셨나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 나고 슬퍼가세요. 어느 구름 속에 네가 들어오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홍진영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예, 정말 저 핑크 드레스를 저렇게 성의껏 입고 왔어요. 예, 핑크 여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